시아야, 이제 엄마 아빠가 바빠져가지고 시아에게 채널이랑 카메라를 주기로 했어. 시아 PD 되고 싶다고 했지? 그래서 이제 시아가 혼자서 이렇게 찍고 엄마 아빠도 찍어주고 하는 거야. 어때? 자, 이것은 채널을 양도하겠습니다. 자, 여기 샤샤요정 채널.
감사합니다.
네. 잘 만들어주세요. 엄마 아빠도 잘 찍어주고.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해주세요.
임시아예요.
아, 네. 그 PD가 되고 싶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영상 이제 잘 찍어줄 수 있나요?
네.
자, 카메라 여기. 시아가 이제 카메라 이거 시아 거야, 이제. 학교 가기 싫은 사람, 공부하기 싫은 사람, 모여라, 모여라.
학교 가기 싫은 사람, 공부하기 싫은 사람, 모여라, 모여라.
그래, 그래, 그거 좋겠다.
그래.
회사 가기 싫은 사람, 장사하기 싫은 사람, 모여라, 모여라.
싫은 사람, 하기 싫은 모여라, 모여라. 어?
이거 시아야, 어린이집 친구들이 시아 보고 있대. 소개해줘.
그래, 시아 친구들도 다 이제 5살 시아 친구들도 같이 볼 거야.
응.
친구들이 시아를 보고 다.
준호도 다 보나?
그래, 친구들 안녕? 너희들 나 잘 보고 있니? 막 이러면서 시아가 해주는 거야.
<laughs>
얘기해줘. 거기 친구들 볼 거야, 이제.
하지만 시간은 저 있고, 하지만 하는 늙어가겠지. 하지만 시간은 늙어가겠지. 하지만 시간은 늙어가겠지.
응?
<laughs>
해줬어? 친구들?
뭐 했어? 혼자 들어가서? 뭐 했어?
혼자 했어. 친구들 보여줬나봐.
아, 시아 방 구경시켜줬구나.
응.
자, 우리 이제 마트 나중에 가볼까요? 시아 열이 나나 안 나나.
그 예준이도 보고 준호도 본대.
다 봐?
준우가 봤으면 좋겠어? 예준이가 봤으면 좋겠어?
아, 두 개 다.
진짜? 이제 아빠도 여기 같이 나오는 거야.
다.
어? 시아가 이제 찍어주는 거야. 시아는 PD가 된다며.
<laughs>
자, 이제 다 됐어요. 그만 찍어도 돼요. 안녕.
들고 다니면서 마트에서도 찍어, 시아야.
마트에서도 찍어, 알았지?
응. 가면서도 찍고 싶다. 가면서도 찍고 싶다.
가면서도 찍어. 근데 그 대신 이제 시아 이렇게 딱 해서 잘 얼굴 잘 나오는지 보고 이렇게 찍는 거 알았지?
응. 응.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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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데 저기 내려놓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것도 내려놓고 해도 돼.
응.
근데 찍을 때 이제 잘 시아 딱 얼굴 보이지?
계단에서 안 할래.
계단에서는 하면 안 되지, 당연히.
깨져.
이제 시아가 이 카메라의 주인공이 되었네?
아빠가 내 마음 뺏어갔어.
엥? 아빠가 시아 마음을 뺏어갔어?
왜 아빠가 시아 뺏어가?
아니, 아빠가 아빠 마음을 내가 뺏어갔어.
아빠 마음을 시아가 뺏어갔어?
어.
왜?
그게 무슨 말이야?
맞잖아.
맞지? 이거 시아, 이 카메라가 자기 건데, 자기가 아끼는 건데, 이제 시아가 가져가서 내 마음을 뺏어갔다 이거잖아.
응. 어. 어.
아빠 마음을. 그 어제 노래 가사에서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이 노래가 가사 무슨 내용이냐고 물어보더라고.
아.
그래서 시아가 엄마 마음을 다 뺏어갔다는 뜻이야.
음.
너무 사랑스러워. 그랬더니 지금 바로 적용한 거야.
우예.
아.
<gasps>
나린 끄렁 팩 팩 크롱 크롱. 저거는 뭐지? 오, 크롱 달려. 크롱 크롱.